네, 법원본부 사무처장 복소연입니다. 저도 이제 오늘 어떤 질의를 받게 될까, 제가 증인으로 무슨 말을 <laughs> 하게 될까 좀 이제 많이 생각도 해보고 나왔는데요. 우선 이 대선 개입이 왜 대선이 이루어졌나부터가 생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대선 개입이 아니라 내란으로 인한 대선이었잖아요. 갑작스러운 대선이었다는 게 문제죠. 평소에 대선이었으면 생각할 시간도 많이 있겠고 그동안에 판단도 했겠지만 내란이었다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한 문제죠. 12월 3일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법원에서 노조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노조 활동을 몇십 년 법원 행정처와 잘 협의하에 노조 활동을 잘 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 정권 하에서 국민의힘 의원들의 몇몇의 제기로 저희 노조 활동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가 들어왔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시절에도 노조 활동 잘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법사위에서 국민의힘 위원회에서 이제 문제 제기가 들어왔고 저희 노조 활동했던 정당하게 노조 활동한 간부들한테 임금 환수 최대 2, 3년, 6년치 월급을 다 환수하라는 것과 징계를 하는 것이 계속 감사원에서 요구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윤석열 정권에서 그 싸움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본부장님이 그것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11월부터 단식 투쟁을 하고 계셨어요. 대법원 안에서. 그랬는데 12월 3일에 저희가 그래서 대규모 집회도 하고요. 근데 12월 3일에 하필 그날 그 대법원에 저희 농성장을 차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제 비상계엄이 터진 거예요. 그런데 비상계엄이라고 한다는 것은 사법권이 침탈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본부장님도 당연히 사법부에 이제 들어올 걸 생각해서 농성장을 버리고 단식을 접으셨어요. 그날 12월 3일 밤에. 그랬는데 그러면 그때는 사법권 독립을 제일 크게 외쳐야 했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하나의 판결을 개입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감사원에서 윤석열 정권의 그 계속 압력 때문에 그 힘없는 저희 말단 공무원한테 8명한테 총 뭐 몇억, 뭐 한 명한테 6억 원, 한 명 몇억 원. 저희 정말 이런 공무원한테 그거를 요구해가면서 이 조사를 엄청나게 길게 끌고 왔고요. 거기서 이제 행정처나 조희대 법원장이 저희의 직원들의 입장을 대변해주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비상계엄이 이제 터지고 나서 불법계엄이 된 다음에 결국 그때서야 이제 갑자기 수사가 유야무야 됐습니다. 이게 무슨 독립이고 무슨 언제부터 그렇게 독립돼서 이렇게 제대로 된 판단을 했는지가 너무 궁금하고요. 그리고 판결에 개입하려는 것이 아니고 사법권 독립을 해치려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아까 김용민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딱딱 맞아 떨어지니까 근데 제가 이제 20년을 법원에서 근무했습니다. 저희도 이제 형사부도, 저도 형사과도 있었고 민사과도 있었고 여러 개 있었지만, 그리고 제가 모든 법관들한테 아는 법관, 아는 지인한테 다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재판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이걸 옆에서 제가 그래서 이런 걸 저를 증인으로 불렀나 생각했습니다. 이걸 명확하게 정말 이런 일이 있냐 없냐를 명확하게 이제 혹시 제가 말해줄 수 있나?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laughs> 법원 직원 일하지만 그렇게 기록을 빨리 보내지도 않습니다. 기록을 빨리 엄청 바쁘거든요. 그리고 그 상소 기록 송부 기간 같은 것도 있고요. 그렇게 뭔가 당일에 탁탁탁 그렇게 저는 이런 게 민원인한테 너무나 문제 제기를 많이 들어요. 우리 것도 빨리 해달라고. 굉장히 힘들어요. 계속. 그리고 뭐 파기환송 된 다음에 바로 또 특별송달, 집행관 송달 했잖아요. 20년 법원 근무했지만 그런 적이 없단 말입니다. 그리고 바로 공판기를 지정하고 이런 게 이제 직원들의 눈에서 봤을 때, 법관들의 눈에서 봤을 때 절차적으로 어떤 것도 하나가 용납되지 않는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뭐 지금 대법관님들이나 조희대 대법원장님 여기 오셔서 엄청난 얘기를 해달라고 여기 계신 분들이나 국민이 그런 걸 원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법보다 좀 상식이 먼저라고 생각하고요. 국민들이 뭐 법을 얼마나 제대로 알아서, 국회법을 알아서, 뭐 헌법을 얼마나 알고 정부조직법을 얼마나 알아서 그거에 따라서 판단하려고 하겠습니까? 법보다 상식이 먼저고, 아, 이런 이런 의혹이 있는데 정말 그때는 무슨 생각이었는지, 왜 그랬는지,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그렇게 할 일이 뭐가 있었는지, 그리고 심지어 대법원의 판례를 2심에서 박영재 대법관의 판례를 6번이나 언급하면서 고심해서 쓴 판결문을 그렇게까지 뒤집을 때는 얼마나 많은 숙고가 필요한지는 당연히 대법관들도 알고 계실 것이고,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납득이 국민으로서 법원 직원으로서 납득이 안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를 솔직히 듣고 싶었던 거예요. 저도 대법관이나 대법원장이나 그 관련된 모든 분들한테 뭔가 솔직히 더 빨리 해서 안정된 걸 정말 원하고 싶었는지, 그리고 아, 나는 이게 정말 맞다고 생각했는지, 그랬으면 정말 오셔서 얘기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솔직한 대답을, 그리고 증인이라는 것이 저희가 법원에서 근무하지만 증인 소환 엄청 많이 합니다. 증인들한테 엄청 전화 많이 받아요. 왜 나가야 되냐. 나 아는 거 없다. 모르겠다. 나 본 것도 기억도 잘 안 난다. 하지만 계속 얘기합니다. 오셔서 현장이라도, 그때 기억이라도, 그 느낌이라도 얘기해 주셔야 판결하기가 수월합니다. 들어야만 합니다. 라고 합니다. 명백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재판에 불러서 오시기 힘드신 분들 다 불러서 재판 진행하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많은 증인을 불러댔던 법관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 건지, 내 말 한마디가, 나의 뉘앙스가, 나의 내심의 의사가 얼마나 내가 국민한테 내가 신뢰를 줄 것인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정확히 말하면 아, 사법부가 이렇게 신뢰가 지켜주겠구나. 사법부의 독립을 지키려면 내가 먼저 나서서 좀 솔직하게 얘기하고 국민의 마음을 얻고, 그런 다음에 사법개혁, 저도 당연히 사법부가 같이 해서 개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디선가 일방적으로 개혁하는 것 어디도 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법으로 자꾸 아까 계속해서 제가 몇 시간 동안 듣고 있는데 법이 어떻다 어떻다 얘기하지만 이거는 이미 국민들에게 있어서 법이 문제가 아니라 그 상식선에서 이게 해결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대선이 그냥 임기 다 마치고 한 대선이 아니라 내란으로 인한, 탄핵으로 인한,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이번 정권에서는 정말 내란 세력을 청산해야 되는 그 과정에서 있는 일이라고, 그거를 다 나가셨지만 그렇게 거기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나 지귀연 대법관이나 모두 헌법 65조 1항에 직무집행관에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면 탄핵의 대상입니다. 그 탄핵 사유의 합리적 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조희대 대법원장입니다. 이번 전원합의체 판결 2025도 4697 이 전원합의체 판결의 재판 과정에서의 헌법과 법률 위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전원합의체 판결의 평이나 합의 내용, 어떤 대법관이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 이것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2025년 4월 22일 대법원 2부 소부에 배당은 됐습니다. 그렇지만 심리의 기회를 주지 않고 2시간 만에 전원합의체에 회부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심리했습니다. 1회 심리했습니다. 그리고 4월 24일 날 2회 심리하고 표결했습니다. 그리고 5월 1일 날 선고를 내렸습니다. 지금 문제를 삼는 것은 대법원에서 전원합의체 판결에 대해서 이미 종결된 이 판결 과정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자 하는 겁니다. 박범계 의원께서 공개한 것처럼 그리고 대법원 인터넷에 공개된 것처럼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2025년 4월 22일 이전의 행적입니다. 즉 2025년 3월 31일 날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 사건을 배당 전에 다른 사건 재판부를 지정했습니다. 즉 배당 전에 미리 심리를 하게 한 겁니다. 그리고 4월 22일 2부에 배당하기 전에 미리 전원합의체 심리 지정을 직권으로 했습니다. 이 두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대법원 2부에는 4월 22일 오전에 배당이 됐습니다. 배당이 되면 헌법 102조 1항에 따라 소부를 둘 수 있고 법원 조직법 7조 1항에는 3분의 2 이상의 대법관의 전원 합의체로 합니다. 그러나 단서에 3명 이상이 소부에 배당이 되면 먼저 심리한다고 했습니다. 먼저 심리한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면 4월 22일 날 배당되기 전부터 3월 31일 날 누군가가 먼저 심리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헌법이 보장하는 소부의 심판권을 침해했습니다. 그리고 소부는 먼저 심리를 하다가 네 가지 사유, 다시 말해서 명령 규칙이 헌법에 위반됐는지, 명령 규칙이 법률에 위반됐는지, 지금 해당 대법원 판결을 변경해야 되는지, 아니면 소부에서 심리하는 게 부적당한지, 이렇게 심리를 한 다음에 전원합의체에 회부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절차도 없이 배당 전에 미리 4월 22일 당일날 전원합의체 지정, 이렇게 직권으로 심리를 지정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대법원의 내규, 즉 대법원 전원합의체 심리 절차에 관한 규정, 심리 절차에 관한 내규입니다. 2조에 따르면 전원합의체 사건을 지정하려면 최소 10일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도 위반했습니다. 22일 날 배당 전에 심리하고 그리고 그날 심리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날 이틀 동안에 6만에서 7만 쪽의 기록을 보았다는 건지 보지 않았다는 건지 그 로그 기록에 대해서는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분명히 헌법 12조 1항의 적법 절차 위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전원합의체 판결이라고 했습니다. 2025도 4697. 그러나 판결이 변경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존의 2019도 13328, 즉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했던 그 전원합의체 판결 그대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일의 지정기간도 무시한 채 이것은 대선에 정치적 중립이 아니고 정치적 선택으로 뛰어들었다는 의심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한 헌법 103조 4항에는 대법원과 각급 법원의 조직은 직무 범위까지입니다. 법률로 정한다고 했습니다. 즉 이 법률이 형사소송법 383조입니다. 여기에는 법률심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항소심에서 김문기의 발언은 그것은 안다 모른다 의견이다 라는 것을 그것은 사실이다. 그리고 허위사실이다. 이렇게 사실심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백현동 발언에 대해서는 그것은 구체적 사실이 아니고 항소심의 경우에는 구체적 사실이 아니고 다소 과장된 표현 의견이다를 대법원에서 사실이고 허위사실이라고 명시적으로 사실심 판단을 했습니다. 이것은 383조 4호의 사형, 무기 10년 이상의 선고가 아니면 절대로 사실심 심리를 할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구체적으로 조희대 대법원은 헌법과 법률의 위반의 사항이 구체적 사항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헌법 61조 1항에 따라 국회는 국정감사나 조사를 할 수 있고 그때 증인으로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국회법 129조 1항에서 국정감사에 대해서 증인 요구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오늘은 121조 5항에 따라 그 특정 사항에 대해서 증인 요구를 한 겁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증감법 2조에 따라 출석 의무가 생기고, 그래서 5조의 2에 따라 불출석 사유, 즉 법률에서 면제가 된다거나 또는 천재지변 또는 출석할 수 없는 객관적 불출석 사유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이와 같이 불출석 의견은 여기에 출석해서 이야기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석하지 않으면 국회 증감법 12조 1항에 따라 불출석의 죄 3년 이하 징역 1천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제 시간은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직위원 부분은 시간이 안 돼서 생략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보 경회루 김건희의 불법 침범 및 훼손 사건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네.
왜 갔나요?
어제 저도 방송을 보고서서 기억이 나는데요.
왜 갔나요? 빨리
9월 12일 날 그 월대 복원 기념식과 그다음에 그 저기 UAE 그 대통령 국왕 그 국빈 방문.
보세요.
예.
또 초반부터 왜 거짓말을 해?
한국 아프리카 정상회의는 19개월 뒤에요. 그걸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아니죠. 두 번째,
UAE 국왕은 10월 중순쯤에 방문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예, 예.
월대 그 복원 행사를 대통령 부인이 사전 점검을 갔다고요?
그 기념식 참석하는 것을 대통령 내외분 참석을 국가유산 네?
자, 대통령 갔어요, 안 갔어요? 그때 대통령 갔어요, 안 갔어요?
그때 안 가셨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두 번째 질문합니다. 누가 김건희를 오라고 했어요? 안 그러면 김건희가 온다고 그랬어요?
당시에
국능본부가 요청을 했냐고요?
당시에 그 우선 기념 답사 차원에서 아마 설명을 들으시러 간 걸로 저는 기억이 됩니다.
세상에 대통령 부인이 사전에 답사를 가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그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그때 행사,
사적으로 그냥 갔다고 이야기하면 되잖아요.
그 전에 행사, 예, 예.
다시 질문합니다. 김건희가 간다고 했어요? 국능본부가 오라고 했어요?
우선 기획은 국가유산청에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국가유산청 그런 경회루 기획한 적이 없고 소통한 적이 없다고 국능본부에서는 이야기해요.
그 월대 복원 행사 기념식에 아마 참석을 요청을 드렸, 예, 예.
월대복원 행사와 경회루 가는 부분은 전혀 다른 거고 공간도 아주 멀고.
근데 그거 동시에 유해 국왕 그 대통령 내외가 같이 가시는 거를 동시에 진행을 한번 그때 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자, 김건희 변호사는
예, 예.
아프리카 정상회담 회의 때문에 갔다고 했고, 그리고 지금 정 사장은 UAE 그 정상회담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경회루는 왜 갔어요?
그거는 아마 네네. 예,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경회루는 그 이제 그 국왕 내외분의 뭐 그 동선을 하면서 근정전을 들렸다가 뭐 경회루 갔다가 흥복전까지 이렇게 아마 가신 걸로 저도 그때 기억이 됩니다. 예.
동행했죠.
동행했었습니다. 예.
의자에는 왜 앉았어요?
네.
김건희가 왜 용상에 앉았냐고, 근정전에서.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왜 앉았어? 뭘 몰라요?
어디서 앉으셨?
근정전 의자에 김건희가 앉았어요? 그 부분에 왜 앉았어요? 누가 앉으라고 그랬어요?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
아, 그때 저는 근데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요? 계속 다 보고 동행했었잖아요.
저
이 사진에도 현장에 있는 정용석 있잖아.
네네.
그 옆에 최영천 있잖아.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금두꺼비로 전설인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전 국가교육위원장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근정전을 왜 갔으며 근정전 의자에 일반 민간인이 왜 앉았어요? 빨리 이야기해 보세요. 누가 앉으라고 그랬어요?
그거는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
저도 뭐 솔직히 뒤에서 수행하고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요?
정확하게, 예.
국보에
그 정영석
일개 안여자가
저 정확하게 기억이,
증인은 이거 바른대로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네, 예, 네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니, 저도 정확하게 기억이 근정전 들어간 걸로 기억합니다.
근정전 들어갔잖아요. 의자에 누가 앉으라고 그랬냐고. 본인이 김건희 스스로 앉은 거예요. 안 그러면 최영천이 앉으라고 그런 거예요. 누가 앉으라고 권유하거나 본인이 했거나 둘 중에.
저도 뭐 정확하게는 앉았는지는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예. 제가 수행,
지난 가을 내내도 기억 안 난다고 증거 나오면 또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했던 게 정 사장의 일관된 진술 태도인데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끝을 봅시다.
네네.
누가 의자에 앉으라고 그랬어요? 김건희가 스스로 한번 앉아보자고 앉은 거예요. 옆에 있던 최영천이 한번 앉아보시죠 라고 권유했어요.
그렇게 아마
얼마나 앉아 있었어요, 그 자리에?
솔직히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아요.
이보세요!
예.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그렇게 거짓말하고 은폐하고 그리고 들키면 인정하고 사과하고 그게 지금 이제까지 정 사장이 했던 짓이야.
아니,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묻겠어요. 의자에 누가 앉으라고 그랬어요? 김건희가 스스로 앉았어요?
그거는 정확하게,
얼마나 앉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근정전에 들어간 거는
얼마나 앉아 있었어요, 의자에?
정확하게 솔직히 기억이 안 납니다. 예.
그런 기억은 어떻게 그렇게 편리해? 숨길 때는 기억이 안 난다. 들키면 아, 죄송하다.
당시에 네네.
다시 질문합니다. 김건희 의자에 스스로 앉았어요. 그렇지 않으면 최영천이 권유했어요.
제가 그 당시에는
우리가 제보 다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
문체 비서관도 계셨고요.
그래서 분명히
그 다음에 또 국가유산청장도 계셨고 또 그 이재명 위원장도 있었고 수행
가장 가까이에서 지금 동행하고 있잖아요.
네네.
최영천하고 정사장하고 계속 좌우에 서서
그래서 네.
가장 가까이에서 귓속말이라도 들릴 수 있는 자리에 앉아 있었던 사람이 정사장이요. 언제까지 또 거짓말 할 거야? 다시 한번 묻습니다. 두 가지 묻습니다. 김건희가 스스로 앉았냐? 안 그러면 최영천이 앉으라고 권유했냐? 두 번째, 몇 분이나 앉아 있었냐?
대답하세요. 오늘 대답하고 가시는 게 신상에 이롭습니다. 이제는 이 부분에서 로 갑니다. 김건희 스스로 앉았어요? 최응천이 권유했어요?
권유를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권유를 했는지 잘 모르겠다?
예.
그럼 김건희가 스스로 가서 앉은 거야? 김건희가 스스로 가서 앉았어요? 좋아. 그러면 얼마나 앉아 있었어요, 그 자리에?
저도 제가 기억이
얼마나 앉아 있었어요?
안 나요.
분으로 따지면 1분, 2분, 3분, 4분, 5분. 분으로 따지면 1분, 2분, 3분, 4분, 5분.
너무 저도
그럼 앉아서 무슨 이야기 했어요? 앉아서 한마디도 안 했어요?
특별하게
의자에 앉아서 한마디도 안 했냐고. 뭐라고 이야기했냐고.
그런 솔직히 거기에 대해서는 저 솔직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네. 예.
그 정용석 사장님, 그 당시에 우리 정 사장은 대통령 비서실의 문화체육 그 선임행정관으로 있었죠?
네네. 비서관실에 선임행정관, 네, 맞습니다.
현직이었죠?
예, 맞습니다.
근데 아까 뭐 김건희의 뒤에 있어서 잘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던데 김건희 옆에 있었잖아요.
예. 아니, 그 경위를, 네네네네.
아, 옆에 있었잖아. 예?
예.
맞죠?
예, 경위를 맞습니다.
옆에 있었죠?
예.
그러면 그 의자에 앉는 거를 몇 분 앉아 있는 건 지금도 선연할 텐데, 왜냐하면 대한민국 국민 중에 그 누구도 그 용상에 앉아본 사람이 없어요.
네네.
알죠?
네네.
근데 그 중요한 역사적 상황을 지금 몇 분 앉아 있었다, 누가 앉으라 그랬냐를 기억을 못해요? 못합니까? 여기 우리 국감장이 그렇게 우습게 보이는 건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말씀하세요. 말씀하시라고요.
그때 뭐 그 이배용 위원장도 계셨고,
아, 이배용 위원장 핑계 대지 말고, 이배용 위원장이 약간 뒤에 떨어져 있었고, 우리 정용석 사장하고 최응천 그 당시에 문화재청장은 바로 옆에 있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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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하시라고.
그러면 뭐 정확하게 <laughs> 제가 누가
아니, 그게 실실 웃어가면서 얘기할 거예요? 그 중요한 일을?
아니,
당신 머릿속에서는 지금 있단 말이에요, 그게. 대답을 하세요.
저 경회루까지는 제가 기억이 되는데요. 솔직히 근정전에 들어갔던 것까지는 기억이 되는데 예,
제가 왜 이렇게 강하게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문화재청에 할 때 우리 위원님들이 자료 요구했는데 이 자료가 나오지 않았어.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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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뒤에 나온 거예요.
이것도 누군가에 의해서 안 나왔다가 뒤에 나온 건데 그 당시 현장에 있었고 바로 옆자리 옆에 서서 있었던 우리 정영석 사장은 다 안단 말이에요.
네네.
이 내용에 대해서. 그럼 답변을 하셔야지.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 주란 말이에요.
뭐 본인이 가서 앉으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빨리 말씀하세요. 뭐라고요? 아, 본인이 그냥 자기가 가서 의자가 있으니까 가서 앉았다?
본인, 예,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얼마나 앉아 있었는지 이야기 안 해요?
뭐 계속 이동 중이었기 때문에 만약에 앉아 계셨다 하더라도 뭐 오래 뭐 1, 2분 정도밖에
하더라도가 아니잖아. 방금 이야기를 했었잖아.
예,
본인이 앉았다고. 그리고 앞서 내가 질문할 때도 본인이 앉았다고. 그러면 앉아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얼마나 앉았는지 지금 그걸 갖다가.
자, 양문석 의원님. 예. 양문석 의원님 잠깐만요. 내가 보기에는 정영석 사장은 다 알아, 이 내용을.
예.
근데 이거를 제대로 얘기 안 하면 우리 여야 간에 간사님들하고 의원님들 간에 협의해서 당신 위증죄로 우리가 고발할 수도 있어. 잘 알고 하세요.
네네네.
예?
네.
누구보다도 잘 안단 말이에요. 지금 그 상황을 아주 선연하게 알고 있어. 그 몇 분 앉아 있었는지 왜, 아니 뭐 본인이 그냥 앉았다니까 그거는 뭐 이제 얘기가 됐고, 그러니까 그걸 앞으로 계속 우리 의원님들이 보충 질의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알고 들어가세요.
네네. 네.